이재명 대통령이 인명사고가 잇따른 포스코이앤씨에 대해서 강력한 수위의 징계를 언급하면서 공개 질타했습니다.
휴가 중에 별도의 지시를 내린 건데 건설 면허 취소를 비롯해 법적으로 가능한 모든 제재 방안을 찾아 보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방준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일터의 죽음을 막기 위해 특단의 조치를 세우라고 여러 차례 강조한 이재명 대통령. 그럼에도 산업 현장에서의 사망 사고가 잇따르자 지난달 국무회의에선 포스코이앤씨를 직접 거론하며 공개 질타했습니다.
일하러 갔다가 이게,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살자고 돈 벌자고 간 직장이 전쟁터가 된 거 아닙니까?
예상할 수 있는 일인데도 반복적으로 사고가 나는 건 죽음을 용인하는 일이라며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아주 심하게 얘기하면 법률적 용어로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 아닙니까?
그런데 지난 사 일 같은 회사가 시공을 맡은 공사 현장에서 또 인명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휴가 중이던 이 대통령은 대변인을 통해 긴급 지시사항을 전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건설 면허 취소와 공공입찰 금지 등 법률상 가능한 방안을 모두 찾아서 보고해달라고 지시했습니다.
매뉴얼 준수 여부 등을 철저히 확인하고 예방 가능한 사고는 아니었는지 면밀히 조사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이와 함께 이러한 산업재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징벌적 배상제 등 가능한 추가 제재 방안도 검토하라고 주문했습니다. 포스코 이앤씨에서는 올해 들어서만 중대재해 사망사고가 네 차례 발생했습니다. 정희민 대표이사 사장은 반복된 사고에 책임을 통감한다며 지난 오 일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KBS 뉴스 방준원입니다.